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클레이튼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클레이튼 드디어 암흑기를 지나 올라가려는 모든 준비가 끝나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만 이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어느 순간 이렇게 치고 가고 있는 클레이튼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부분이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이더리움의 ETF 승인 가능성이 엄청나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시장 전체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타하기 좋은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는데 이걸 지켜만 보고 있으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조금 더 쉽게 보시라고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최근에 나왔던 종목은 뭐였다? 24년 5월 20일 월요일 오후 2시 49분에 피스 네트워크 536원에 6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피스 네트워크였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는데 얘 최근의 하락은 lockup 해제에 대한 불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영상에서 계속 설명드렸던 게 뭐였다? lockup 해제가 설령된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시중으로 매도 물량 연결이 안 된다면 걱정할 이유가 없다. 그리고 최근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집도 많이 진행이 되고 홀딩이 연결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잘하면은 매도 물량 없는 거 보여지자마자 이거 올라갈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바닥 찍은 이 구간에서 들어갔으면 좋았겠지만 약간 반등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아, 이건 확실하다 생각을 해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쭉 상승한 걸 넘어서 목표로 했던 600원 돌파에 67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안정적으로만 봤더라도 12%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 정도의 수익 극대화, 그리고 시장이 지금도 좋기 때문에 더 올라가는 거 노려볼 수 있겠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이게 단순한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와 그리고 공시, 이게 어떤 식으로 나온지를 아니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물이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피스 네트워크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5월 18일 토요일 오후 9시 20분에 하이브 435원에 478원까지 10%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하이브 어떻게 됐다? 목표로 했던 478원 돌파를 해가지고요, 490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왜 여기를 제가 목표로 말씀드렸냐면, 자, 파란색 선 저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래에 좀 수월하게 보자 라는 마인드로 걸어 놓으셔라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자연스럽게 달성이 되었고 얘도 최소 10% 이상 먹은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정확하게 이렇게 최근 있었던 두 종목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10 더하기 12 누적 24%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뭐 이걸로 엄청나게 큰 돈을 태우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최소 1,000만 원 정도를 저와 함께 하셨다면 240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었네 라는 걸 볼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이 급등한 만큼 알트코인의 시간이 오고 있는데 이거 놓치지 않기 위해서 빠르게 1 남겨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스러웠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클레이튼 현재 왜 갑작스럽게 이러한 좋은 흐름이 보여주고 있는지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자, 클레이튼은 레이어 1이죠. 자, 그런데 이 레이어 1의 대장은 누구다? 이더리움인데, 이 이더리움이 어젯밤에 이제 블룸버그발 피셜로 어떤 내용 나오게 되었다? 현물 ETF 승인 안 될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승인 가능성 75%까지 급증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여기 중심인 SEC에서 자료 보강해서 빠르게 달라 요청한 것까지 시장에 공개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 야, 이거 나오면 무조건 알트장 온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 때문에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거 시간 조금 더 남았고 실제로 상장까지 진행돼서 많은 기관들의 자금까지 끌어모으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클레이튼 같은 레이어 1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테마에 직격으로 수혜를 받기 때문에 순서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에 치고 가는 모습이 이때부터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개별의 호재까지 여기에 엮여 들어간다면 남들보다 더 많이 올라가겠죠. 그런데 클레이튼 지금 어떤 일정 진행하고 있습니까? 핀시아랑 합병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했을 때 일정을 보면은 자, 6월 말까지 체인 통합을 완료하는 걸 목표로 하고, 그런 다음에 카이아 새롭게 이름 정한 이 생태계 출시하는 걸 목표로 하는 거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6월, 7월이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벌써 5월 21일 얼마 안 남았네 볼 수 있죠. 거기다가 목표로 했던 이 커뮤니티 통합 같은 경우에는 현재 들려오는 내용 보면은 위원회 결성하자라고 제안이 왔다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타임라인 일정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5월 20일부터 이렇게 6월 24일까지 진행이 된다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도 중간중간 후보 결정하고 그리고 투표 계속 진행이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진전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또 한번 가격이 반응하는 모습 보여주게 될 것이다라는 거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딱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더리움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개별의 호재가 어떻게 될지, 그래서 실제로 이 둘이 모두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아, 남들 이만큼 올라갔을 때 클레이튼 이렇게 올라가겠구나. 그러면 전성기 당시에 이렇게 올라갔던 전적 생각을 하면 일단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합병 일정이 임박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조금 더, 조금 더 가는 모습까지 여러분들 클레이튼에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항상 난 왜 이걸 못 먹었을까 아쉬워하시던 분들이라면 어찌 보면 지금 이 순간이 기회가 오고 있는 시작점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약간 쉬어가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줄 수는 있어도 이렇게까지 좋은 내용이 유지가 되면은 이거는 안 가고 못 배깁니다. 자, 그래서 클레이튼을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 핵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아, 이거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내용이 좋은 만큼 지금 이 순간에는 어떻게든 이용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클레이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여기에서 제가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일정 어떤 거 정확하게 봐야 되는지 정리해 놓은 거 아시는 분들은 이건 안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요거 일단 가장 먼저 써놨고, 맞춰가지고 시장 분위기 보는 방법, 그리고 차트 이용해가지고 홀딩은 어떻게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조금만 먹고 나왔는데 이만큼 더 올라가 버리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런 거 겪지 말라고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는 마인드로 요거 정리해놨으니까 취향껏 이용해 잘 마무리까지 짓게 된다면, 만족감 느끼시게 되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혼자 하기 힘드시다고요? 제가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의 현물 ETF 승인 가능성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시장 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이걸 놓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적극적으로 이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냐? 정확하게 24년 5월 20일 월요일 오후 2시 49분에 피스 네트워크 536원에 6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은 제가 이전에 영상 촬영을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그때 정확하게 뭐라고 설명을 드렸냐? 지금의 하락은 lockup 해제에 대한 불안 때문에 쭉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인데, 근데 최근 하락이 나오는데 저점 매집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렇기에 lockup 해제가 쫙 진행이 돼도 거래소로 물량이 이동이 안 된다면 실질적인 매도는 없을 것이기 때문에 매집과 시너지를 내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나오게 된다면은 적극적으로 반등 노려보자. 자, 실제로 그렇게 해서 시간이 흘러 어제 락업 해제되고 어떻게 되었다? 매도가 일절 없었고요. 매집은 오히려 늘어나는 여러 가지 징후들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물론 완전 저점에서 들어갔으면 좋았겠지만 여기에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지 못했고요. 바닥 찍은 거 확인하고 올라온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600원 구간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현재 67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었네 라는 걸 볼 수 있고, 지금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수익대와 이만큼 나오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피스 네트워크만 이렇게 잘 마무리를 지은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24년 5월 18일 토요일 오후 9시 20분에 하이브 478원까지 435원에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하이브 결과물 어떻게 되었다? 제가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확하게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 목표했던 480원 구간 돌파하고 490원 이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단기 저항, 그러니까 이 큰 저항 한 번에 돌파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아래쪽을 노리자라고 했는데 무난하게 달성이 완료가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럼 여기서도 10% 정도를 먹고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저번 주 주말부터 해가지고 어제까지 저와 함께 이 두 종목을 함께 하시는 분들은 누적 12 더하기 10 해서 20%가 넘는 수익률을 만들어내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물론 이러한 단타 종목에 몇 억씩 넣고 하는 건 불가능할 겁니다. 사실상. 그래도 1,000만 원 정도 운영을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야, 이거 220만 원 정도 나왔겠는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즘 많이 고생하셨던 분들 이 정도 수익률이라면 충분히 어려운 시장을 헤쳐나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지금 이 순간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소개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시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까지 짓게 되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보신 만큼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